KF-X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스텔스 무인기 아덱스에 뜬 국산무기 삼총사. 10월 14일부터 20일까지 서울 성남공항에서 개최되는 ADX는 1996년부터 개최돼 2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적인 규모의 에어쇼다. ADX가 이렇게 커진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가 세계 최상위권 무기 수입국, 특히 항공 무기체계 수입국이기 때문이다. 즉 ADX는 세계 여러 나라가 거대한 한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홍보의 장이자 일종의 전초기지다. 특히 ADX는 차세대 전투기 1, 2, 3차 사업과 공중조기경보통제기 사업 등 몇조 원짜리 국방 사업과 함께 성장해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몇조 원 규모의 거대한 무기를 수입하는 대가로 얻은 기술 이전과 절충교역은 우리의 국방과학 기술을 꾸준히 발전시킨 계기가 됐다. 그런 점에서 이번 ADX에서는 큰 변곡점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되는 여러 소식이 들려왔다. 세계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 많은 시행착오와 노력을 해온 한국의 방위산업이 이제 군의 요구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신형 무기체계를 스스로 만들기 시작한 것이다. 사람들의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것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미디엄급 전투기 KF-X였다. 올해 최초로 1대1 사이즈의 실물 크기 mockup이 공개됐다. 조종석 내부와 이착륙용 랜딩 기어 등은 재현하지 못했지만 내년에 실제로 등장할 시제기의 크기와 형태를 짐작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었다. KF-X의 mockup과 함께 주목할 만한 전시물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실내 부스에 있는 PVI 시뮬레이터다. PVI 시뮬레이터는 본격적인 비행시험을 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에 앞서 사용되는 장비다. 조종석에 계기판을 미리 설치해보고 조종사들이 편하게 조종을 할 수 있는지 또 동작이나 행동에 거추장스러운 부분은 없는지를 검증해 지상에서 소프트웨어를 시험하는 데 이용된다. 카이는 지난 2018년부터 이 PVI를 실제 공군 조종사들의 운용 테스트를 거쳐 조종실의 계기판과 조종간의 배치를 확정하는 데 활용했다. KF-X의 실물 크기 mockup은 KF-X의 현 상황에 국민의 성원과 응원이 필요하다는 점을 의미한다. 지난 칼럼에서 지적했듯 KF-X는 지금까지도 험난한 진행 과정을 개발진의 각고의 노력을 통해 극복했다. 하지만 시제기 제작 및 비행시험이라는 거대한 산을 마주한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다행히도 KF-X의 미래 작전 능력을 높여줄 새로운 개발 계획이 이번 ADX 2019에서 선을 보였다. LIG넥스1이 지금까지 정보가 많지 않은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실물 크기 모형을 공개한 것. 2029년 배치 목표로 8,100억 원의 개발비가 투입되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수백 킬로미터 밖에 떨어진 적의 지휘소나 지하 표적 등 중요 전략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공군의 핵심 타격 무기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멀리 떨어진 적을 안전한 곳에서 공격한다는 의미로 영어로는 standoff 미사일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현재 우리 공군은 F-42와 F-15K에서 세 종류의 standoff 공대지 미사일을 운용하며 그중 주력 미사일은 F-15K에서 운영하는 독일 스웨덴산 KEPD 350 타우러스다. 신형 공대지 미사일은 탄두 중량과 사거리가 타우러스보다 약간 작고 짧을 뿐 정밀도와 스텔스 능력은 같거나 그 이상으로 미래에 우리 군의 전략적 타격 능력을 크게 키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업이다. 특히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경우 그 크기를 콤팩트하게 만들어 KF-X 120대뿐만 아니라 60대의 FA-50에도 향후 탑재될 수 있게 했다. 추가 연구에 따라서는 베스트셀러 5세대 전투기인 F-35 라이트닝의 내부 무장창에 탑재될 잠재력도 있다. 현재 F-35의 내부 무장창에는 노르웨이 콩스버그사의 JSM 미사일과 터키 로켓산의 SOMJ 미사일이 standoff 미사일로 장착을 준비 중인데 이중 터키의 경우 정치 상황이 복잡해 SOMJ 미사일이 실제로 제작될지 불투명한 상황이다. 국방과학기술연구소와 LIG넥스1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성공을 바탕으로 F-35 내부 무장 장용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다면 국내 수요뿐 아니라 수출까지 크게 노릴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는 셈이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미래 항공 무기 체계는 대한항공이 제시한 커스FC 스텔스 무인 정찰기이다. 커스FC는 중국의 GJ-11 스텔스 무인 공격기와 유사한 모습을 가졌는데 전장 10m 전폭 16m 정도의 중대형 무인기로 무장을 탑재하지 않아 직접적인 공격 임무를 수행하지는 못한다. 다만 KF-X는 물론 스텔스 전투기라 불리는 F-35보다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더 낮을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먼 곳에 잘 숨겨진 적의 중요 표적을 탐지하는 데 최적의 플랫폼이 될 전망이다.
커스FC는 향후 기술 발전 상황에 따라 수입산 엔진을 사용하는 KF-X와 달리 국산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할 가능성도 열려있다. 때문에 기체 전자장비, 엔진까지 모두 국산으로 아우르는 최초의 비행 무기 체계가 될 가능성이 크다. 다만 커스FC는 위험한 적영공에 침투해 정보를 수집해야 하기에 영상 데이터 링크 교란, GPS 위성항법 수신 신호 교란 및 방해 자율조종 비행 시스템에 대한 공격 등 다양한 드론 퇴치 기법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를 해결할 방법을 마련하는 데는 개발 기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인다. 커스FC는 향후 기술 발전 상황에 따라 수입산 엔진을 사용하는 KF-X와 달리 국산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할 가능성도 열려있다. 때문에 기체 전자장비 엔진까지 모두 국산으로 아우르는 최초의 비행 무기 체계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2019년 ADX에서 선보인 3대 항공무기 체계는 각각의 무기 성능도 중요하지만 세 무기 체계가 유기적으로 결합할 경우 시너지 효과가 더욱 기대된다. 커스FC가 정찰 장비를 탑재하고 스텔스 정찰 임무에 나선 다음 적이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지휘부 대규모 보급 부대 등 적 깊숙한 곳의 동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이상 징후 발생 시 한반도 상공에서 공중 초계를 하는 KF-X에게 표적 정보와 상황을 공유한다. KF-X는 지휘부 결심하에 자체 방호 장비를 작동하고 적지상 레이더가 미치지 않는 사각지대로 이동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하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적방공망을 피해 초저공 비행으로 적을 사전에 경멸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 이런 유기적 연결이 가능한 것은 국산 무기체계의 장점인 군수 지원과 네트워크 능력 때문이다. 현재 한국 공군에서 가장 뛰어난 탐지 능력을 가진 F-35 전투기의 경우 수백 킬로미터 밖의 전투기를 잡아낼 수 있고 100여 킬로미터 떨어진 건물의 창문도 정확하게 볼 수 있다. 하지만 F-35가 포착하고 조준하는 영상을 지휘부나 다른 전투기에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것은 어렵다. 그런데 제작과 관리가 자유로운 국산 데이터 링크를 구축하면 스텔스 무인기와 지상 지휘부 그리고 KF-X가 실시간으로 표적 영상을 공유받고 미사일의 적의 위치를 입력한 다음 스텔스 무인 정찰기로 미사일이 잘 명중됐는지 확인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 군수지원 분야에서의 경쟁력도 있다. 현재 한국 공군은 연평도 사태 이후 긴급한 지상 공격을 지원하기 위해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하고 초계 비행에 나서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수리와 유지가 복잡하고 비싼 외국산 standoff 무기를 장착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하지만 업체와의 협조가 원활히 되는 국산 무기라면 상시 운용에도 큰 어려움이 없어진다. 한편 국산 무기 체계에 대한 걱정과 우려의 목소리도 여전하다. 가장 큰 우려 사항은 시험평가와 테스트가 부족하다는 것. 따라서 제작사의 홍보 스펙보다 떨어지거나 실전에서 잘 작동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다. 그러나 다행히 우리 군과 방위사업청, 방위산업체들은 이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과거보다 훨씬 뛰어난 시험평가 과정을 도입하고 있다. 가령 부족한 국내 시험평가 시설 대신 해외에서 발사시험과 테스트 시험을 하고 정밀한 공학기술을 적용해서 신뢰성을 보장할 수 있는 최적의 시험 사격과 시험평가 횟수를 정리하기 위한 것들이다. 2019 ADEX에서 보여준 국내 항공 무기체계 산업의 밝은 청사진을 실제로 보게 될 날을 기대한다. ADEX 행사장에서 차세대 3대 무기체계가 전시된 카이, LIG넥스1, 대한항공 부스를 방문해 볼 것을 권한다. 대한항공, 미래성장 동력 무인 항공기 산업 주력. 500MD 헬기, F5 전투기, UH-60 중형 헬기, 창공-91, 커스9 개발, 근접 감시 무인 항공기, 차세대 전술 무인기, 4단 무인기, 중고도 무인기. 한국 항공기 개발 제작 산업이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다. 대한항공은 1977년 국내 최초 항공기 500MD 헬기 1호기를 조립 생산한 데 이어 1982년 국산 최초 전투기 F5 1호기, 1991년 UH-60 중형 헬기 1호기를 각각 생산했다. 1993년에는 경비행기 창공-91 형식증명을 획득했다. 형식증명을 획득하면 양산 및 상용화가 가능하지만 상업적인 고려로 실제 상용화하지는 않았다. 2009년엔 전술급 무인기 커스9을 개발했고 2012년 중고도 무인기 탐색 개발을 시작했다. 지난해부턴 해상 초계기 P-3C 성능 개량 사업도 진행 중이다. 최근엔 미래 성장 동력인 무인 항공기 개발 프로젝트에 주력하고 있다. 무인기 역사는 1984년 RPV, 1986년 KB2R로부터 출발해 2004년 근접 감시용 무인기 커스7, 전술 무인기 커스9을 최초 개발하면서 이정표를 세웠다. 2010년부터는 육군 사단 및 해병 정찰용 전술급 무인기와 저피탐 UCAV를 개발했고 2012년엔 중고도 정찰용 무인기 탐색 개발을 완료해 현재 체계 개발 단계를 진행 중이다.
특히 사단 정찰용 무인기 체계 개발은 미래 주력 산업 중 하나로 꼽힌다. 낮엔 상공 2에서 3km까지 날아 얼굴까지 정확히 찍고 야간엔 적외선을 이용해 촬영을 한다. 지상 통제와 자동 이착륙 통제가 가능해 착륙 지점의 불확실성 및 파손의 위험성을 현저히 줄였다. 내달 말 적합성 판정이 나면 양산을 시작할 예정이다. 최근엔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함께 개발한 틸트로터형 실용화 무인기 TR-6X 상용화를 본격화하고 있다. TR-6X는 항우연이 2011년 개발한 스마트 무인기를 60% 축소한 모델이다. TR-6X는 활주로가 필요 없어 한국과 같은 산악지형에서 유리하다. 최초 헬리콥터 500MD를 무인화하는 작업도 한창이다. 생산한 지 40여 년이 지났지만 내구연수가 3분의 1 정도 지난 데 불구하고 성능이 좋아 가능하다. 또 향후 무인 공격 및 폭격기 활용이 가능하도록 미래 스텔스 전투기 무인화도 병행하고 있다. 장기적으론 군용기 외의 민항기에도 무인기를 적용, 해안 산불 환경 감시, 재해 재난 모니터링, 광대역 해상 감시 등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할 방침이다. 지난 1일 찾은 대한항공 항공우주사업본부 부산 대저동 테크센터. 이곳은 이 같은 대한항공의 도전이 집약된 곳이었다. 21만 평 부지에 자리한 민항기 부품 제작과 군용기 성능 개량 및 창정비, 민항기 중정비 및 개조, 항공기 전자보기 부품 정비, 도장 등의 공장에서 대한항공 최첨단 기술의 현주소를 엿볼 수 있었다. 특히 민항기 국제공동개발 및 구조물 제작은 괄목할 만했다. 대한항공은 1987년 민항기 구조물 제작 사업을 시작했다. 747 항공기 wingtip extension과 MD-11 날개 부위 fillet 제작이다. 이어 2005년 보잉 787기 국제공동개발 사업을 본격화한 뒤 2008년 에어버스 A350 카고 도어, 2010년 A320 Sharklet 개발 제작을 시작했다. 복합 제2공장에선 보잉 787기의 원통형 모양의 꼬리 부분 후방동체와 날개 쪽 raked wingtip 등 6개 부분의 개발 인증 유지 보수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후방동체의 경우 외부는 알루미늄보다 무게는 절반밖에 되지 않으면서 강도는 3배 높은 고강도 탄소 섬유로 내부는 티타늄으로 만들어졌다. 또 구조물의 한치의 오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온도 습도가 통제되고 있었다. 대한항공은 이와 관련해 월 10대 생산을 지난달 말 달성했다. 내부의 복도가 두 줄로 된 wide body 항공기로는 처음이라는 게 대한항공 측의 설명이다.
복합 제1공장에선 에어버스의 A320의 날개 구조물 샤크렛과 A350 카고 도어 제작이 한창이었다. 샤크렛은 날개 끝에 부착하는 L자형 구조물로 항공기 공기 저항을 감소시켜 연료 효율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대한항공은 지난해 7월 기준으로 월 50대 생산 능력을 갖췄고 올해 2월 1000대 생산을 달성했다. 테크센터는 한미군 종합정비시설을 갖춘 아시아 태평양 지역 최대 군용기 정비기지이기도 하다. 실제 현장에선 여러 대의 군용기가 들어와 골격을 드러내고 있었다. 이곳에선 단순한 정비를 비롯해 수리, 개조, 수명 연장까지 모든 것이 가능하다. 민항기의 경우 대형 항공기 2대를 수용할 수 있는 격납고 등에서 중정비 및 개조, 도장 등이 이루어진다. 이외에 대한항공은 1992년 무궁화 1호 위성사업과 2003년 한국형 우주발사체 나로호 총조립을 수행해 기술 및 전문 인력을 갖추고 있다. 다만 현재 후속 프로젝트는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다. 항공우주산업의 메카 대한항공 항공우주사업본부는 최근 5년간 연평균 25% 정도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해 매출액 7,642억 원에 이어 올해에는 8,673억 원을 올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내년에는 처음으로 1조 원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다. 이재춘 대한항공 항공우주사업본부 사업계획팀장은 대한항공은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함께 기술 및 핵심 역량을 축적해왔다며 항공기 개발 제작 및 정비 기술뿐만 아니라 최근엔 세계 추세에 맞춰 무인기를 집중 육성하는 등 포트폴리오를 변화시키고 있다고 말했다. 내년 생산되는 LOT-13은 7,920만 달러다. 3년 사이에 대당 가격이 45만 달러나 낮아지는 것이다. 이는 공군이 2000년대 초반 대당 1,000억 원에 60대를 도입한 F-15K보다 싼 것이다. 록히드 마틴도 보도자료에서 4세대 전투기보다 낮은 비용이라고 강조했다. 전투기는 F-15, 16, 18 등이 4세대 전투기로 F-22, 35 등 스텔스기는 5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4세대 전투기에 AESA 레이더 등을 달아 개량한 것은 4.5세대 전투기로 불린다. 북핵, 중러일 스텔스기 위협 대비 F-35 추가 도입론도. 전문가들은 앞으로 규모의 경제에 따라 F-35A의 양산 대수가 늘어나는 데 비례해 대당 가격이 800억 원대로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한다. F-35는 미 해군, 공군, 해병대용 2443대와 한국, 일본, 영국 등 세계 12개국 도입분을 합쳐 현재까지 약 3,200대가 생산될 예정이다.
이는 역대 미국 제트 전투기 중 F-4 팬텀과 F-16 파이팅 팰콘을 제외하곤 가장 많은 숫자다. F-35 도입 규모는 수입국 증가에 따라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에 따라 향후 공군 하이급 고성능 전투기로 F-35를 추가 도입할 필요성도 제기된다. 북한 핵미사일 위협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김정은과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F-35 수십 대를 추가 도입, F-35 숫자를 총 100대가량으로 늘려 한국군의 핵심 전략무기 전력으로 활용하자는 것이다. 공군은 현재 40대 외에 오는 2023년쯤부터 20대를 추가 도입할 예정이다. 총 60대가 되는 것이다. 일각에선 여기에 20에서 40대가량을 추가 도입할 필요성을 제기한다. 이에 대해 군 안팎에선 시각이 엇갈리고 있다. 북한 핵미사일 등 북한 위협만을 고려한다면 스텔스기 전력은 60대면 충분하고 오히려 F-15K처럼 폭탄, 미사일을 많이 달 수 있는 타격 전력이 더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다. F-35 같은 스텔스기는 전쟁 초기 북한 방공망을 뚫고 북지휘부, 핵미사일 시설 등 전략 목표물을 타격하는 데 유용한데 북방공망 수준 등을 감안하면 60대면 부족하지 않은 수준이라는 것이다. 최대 무장 탑재량은 F-15K가 11톤, F-35E가 8톤가량으로 F-15K가 앞선다. 하지만 중러일 등 주변국의 스텔스 전력 증강 움직임 대응에 중점을 둔다면 스텔스기 추가 도입이 맞는 방향이라는 시각도 적지 않다. 일본은 147대의 F-35E, B외 F-3 스텔스기를 국내 개발할 예정이다. 중국은 J-20 스텔스기를, 러시아는 수-57 스텔스기를 속속 배치하고 있다. 일각에선 F-35B 단거리 수직이 착륙 스텔스기를 해군이 도입할 경항모 탑재용 외에 공군용으로 도입할 필요성도 제기한다. 한 예비역 장성은 북한판 이스칸데르, 초대형 방사포 등 신형 단거리 정밀 타격 무기 개발로 유사시 F-35가 배치된 청주기지 등이 무력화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에 활주로가 파괴됐어도 좁은 공간에서 운용이 가능한 F-35B가 이용할 수 있다고 말했다. KF-X 가격, 수출 대상국 등에서 F-35와 경쟁력 보유. 공군이 KF-16 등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 중인 KF-X 사업도 F-35 가격 하락의 영향을 받을 전망이다. KF-X는 완전한 스텔스기는 아니고 절반 정도의 스텔스 성능을 가지면서 AESA 레이더 등 첨단 전자장비와 무장을 갖춘 4.5세대 전투기로 개발 중이다.
개발비와 양산비를 합쳐 20조 원에 육박하는 건국 이래 최대의 무기 개발, 도입 사업이다. 우리 정부가 60%, 인도네시아가 20%, 카이가 20%의 비율로 개발비를 분담키로 했다. 오는 2026년까지 개발이 완료되면 우리 공군의 120대, 인도네시아의 50대가 도입될 예정이다. 원래 목표 성능이 F-35 같은 하이급이 아니라 F-16을 능가하는 미디엄 플러스급을 목표로 하고 있다. F-35보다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다. 문제는 일각에선 KF-X의 가격이 800억 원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돼 F-35와 별 차이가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이다. 이에 대해 방위사업청 등 군 소식통들은 KF-X 가격이 800억 원대에 달할 것이라는 것은 근거가 없다며 F-35 가격이 더 하락하더라도 KF-X가 F-35와 비슷하거나 비쌀 일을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 소식통들은 두 가지 점에서 KF-X가 F-35의 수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한다. 우선 KF-X의 본격 양산 및 수출이 이루어질 2026에서 2030년 이후 시점에는 F-35 가격은 현재와 비슷하거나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다. 군 소식통은 F-35 양산 대수가 2020년대 말 이후 줄어들면 단가는 지금보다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특히 도입 단가보다 훨씬 비중이 큰 운용유지비 측면에선 KF-X가 F-35보다 크게 유리하다는 데는 전문가들 사이에 이견이 없다. 보통 전투기 전체 수명주기 비용에서 최초 도입 비용은 30% 정도인 반면 30여 년간의 운용유지 비용은 70%에 달한다. F-35는 고도의 보안을 요구하는 스텔스 성능 때문에 도입국들이 직접 정비할 수 있는 부분이 적다는 것도 운용유지비가 늘어나는 이유다. 우리 공군에 F-35가 도입된 뒤 보안 문제를 이유로 정비에 대한 제약이 너무 심해 공군 수뇌부가 이게 우리 전투기가 맞느냐? 고 한탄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다. 반면 KF-X는 국산 부품을 많이 쓰기 때문에 신속하고 싸게 정비를 할 수 있다. 국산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등을 통합해 전투기에 장착하는 것도 KF-X가 유리하다. 두 번째로는 KF-X 수출 대상 국가들이 F-35 수출 대상국들과는 차이가 있다는 점이다. F-35는 미국의 첨단